미국의 한 고등학생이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거스름돈으로 받은 1센트짜리 동전. 그런데 이 동전이 나중에 경매에서 100억 원이 넘는 가격에 낙찰됐다는 사실, 믿어지시나요? 이 전설적인 동전은 1943년 미국에서 극소량만 실수로 발행된 구리 1센트 동전입니다. 당시는 제2차 세계대전 중이라 1센트짜리 동전을 구리가 아닌 강철로 제작했는데 조폐국 기계에 남아있던 구리 원판 몇 장이 실수로 투입되면서 이 희귀 동전이 세상에 나온 겁니다. 고등학생은 그냥 평범한 거스름돈이라 생각했지만 동전의 색깔과 무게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우연히 수집가에게 감정을 맡겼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단 20여 개만 존재하는 전설의 1943년 구리 1센트 동전이었던 것이죠. 이후 이 동전은 수집가들 사이에서 전설이 되었고 실제로 한 개가 1100만 달러, 약 140억 원에 낙찰되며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누군가에겐 그냥 동전이었지만 이 학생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보물이 된 셈입니다. 여러분의 지갑이나 동전통 속에도 어쩌면 그런 기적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자, 지금 당장 확인해 보시죠.